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누르고 시청해주세요. 퀸 냄비로 만든 커스타드. 머핀틀 사이즈 칠 점 육 곱하기 사 점 오 센티미터 일곱 개 준비. 머핀틀에 실온 버터를 발라주세요. 커스타드 크림 재료: 노른자 두 개, 따뜻한 우유 백삼십삼 그램, 박력분 칠 그램, 옥수수 전분 오 그램, 설탕 이십 그램, 바닐라 페이스트 이분의 일 티스푼 준비. 퀸냄비에 노른자, 설탕을 넣고 믹싱해주세요. 노른자 반죽에 박력분과 옥수수 전분을 체질해서 넣고 섞어주세요. 노른자 반죽에 바닐라 페이스트와 따뜻한 우유를 넣고 섞어주세요. 인덕션 오 단으로 설정해서 걸쭉해질 때까지 끓여주세요. 완성된 커스타드 크림은 그릇에 옮겨 담고 랩을 씌워서 차게 식혀주세요. 케이크 재료: 계란 두 개, 설탕 칠십삼 그램, 박력분 오십칠 그램, 베이킹파우더 이분의 일 티스푼, 녹인 버터 이십일 그램, 우유 십 그램, 바닐라 에센스 이분의 일 티스푼 준비. 퀸냄비에 물을 끓여서 끓인 물을 준비해 주세요. 볼에 계란과 설탕을 넣고 믹싱해 주세요. 계란과 설탕이 어느 정도 섞이면 중탕으로 아이보리 색이 날 때까지 믹싱해 주세요. 이때 계란 온도는 사십이 도입니다.
계란 반죽에 박력분과 베이킹 파우더를 체질해서 넣고 섞어주세요. 다른 볼에 우유, 녹인 버터, 바닐라 에센스를 넣고 섞어준 후 반죽을 한 국자 덜어내서 섞은 후 다시 본반죽에 넣고 섞어주세요. 완성된 반죽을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. 반죽을 머핀틀에 오십 퍼센트씩 채워주세요. 대팬에 머핀틀을 넣고 뚜껑을 덮은 후 열 손실을 막기 위해 수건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팬 요리 백칠십 도 십칠 분 설정. 굽기가 끝나면 틀 제거를 하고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차갑게 식혀놓은 커스타드 크림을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. 케이크에 구멍을 내고 커스터드 크림을 넣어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